이렇게 커다란 배를 타고 일본으로 갑니다. 오르자마자 반갑게 맞아줍니다. 편안한 숙소, 창밖에는 이런 풍경까지, 맛있는 음식에 건배!
야.
축제 분위기가 밤까지 이어집니다. 아름다운 아침, 바다 위에서 목욕하고
일본에 내렸습니다. 나와서 이렇게 11,000원, 10,000원.
11,000원짜리 점심,
잘 먹겠습니다.
환상적인 그림 앞에서 인증샷 찰칵, 바다를 달리는 기차를 타고 찾은 오랜 기차역, 즐거운 한때, 내리는 순간까지 행복했던 여행의 발견, 가성비 일본 크루즈 3박 4일 그 편안했던 여행 속으로 지금 시작할게요.
둘, 셋. 자, 오랜만에 3명 뭉쳤습니다. 삼총사 오랜만입니다. 여기는 어딥니까?
부산이요.
부산입니다.
네.
부산항 중에서도 지금 부산항 국제 여객 터미널입니다. 오늘 게스트 어머니께서 부산항 하면 생각나는 노래를 한번 하면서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돌아와요. <laughs>
돌아왔네.
오늘은 어디 갑니까?
오늘 배를 타고 일본을 또 다시 가게 되어서
그냥 배가 아닙니다. 엄마, 엄마, 엄마한 밥 먹여주고 재워주고 그냥 놀아주는 엄청난 크루즈를 우리 어머니를 모시고 다녀오도록 하겠습니다.
엄마랑 <laughs>
저희도 처음 타보는 제대로 된 크루즈여서 엄청 기대가 되거든요.
제대로 된.
한번 떠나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배를 타러 갑니다. 배를 타러 가요. Go go go!
가시죠. <laughs>
엄마 사랑합니까? <laughs> 부산항 국제여객터미널에 들어갑니다. 여기가 또 공항처럼 생겼지만 비행기 대신에 이 배 그림이 있습니다. 게이트도 영락없는 이런 게이트. 자, 3층 출국층으로 왔습니다.
이스턴 크루즈 창구에서 수속합니다.
이 객실 키로 저희 객실 문도 열고 이제 결제도 이 카드로만 진행이 되니까 분실하지 않도록 주의해 주시고요.
네.
오늘 출국 수속은 3시 40분부터 4시 20분까지 왼쪽 출국장으로 입장해 주시면 됩니다.
예, 예. 아, 예, 알겠습니다.
자, 이제 탑승하러 갑니다.
드디어 오늘 이용할 이스턴 비너스호의 모습을 마주합니다. 26,500톤급 크루즈선으로 최대 700여 명의 승객을 수용할 수 있는 규모를 자랑합니다.
엄청 크지?
<laughs> 우와, 빌딩.
이거 봐. 건물보다 크다, 그지? 와, 거대한 건물에 들어가는 것 같아. 엄마 좀 춤 좀 춰야지. <laughs> 와, 와, Hello, hello. 와, 지금 여기가 6층이고요. 저희 방은 9층 909호. 카드키 열고.
바로 옆이네. 바이바이.
냄새도 좋다.
들어왔다 가세요.
와, 좋다.
오세요, 들어오세요.
우와.
신발 벗으래? 벗어도 되는 거지.
아, 여기 완전 응접실 따로 있고요. 여기는 이렇게 돼 있고. 어떠세요? 방이 마음에 드십니까?
네.
아니, 엄마랑 내 방인데 이거 뭡니까 이거? 신혼부부입니까?
그런 것 같아요.
<laughs> 사이좋게 지냅시다.
사이좋게 지냅시다.
화장실은 이렇게 돼 있고.
그거로 하는 거야?
아, 욕조가 있다.
욕조 있어?
오, 욕조가 있고요.
와, 대박.
이렇게 있고, 수건, 드라이어, 이렇게 어메니티도 있습니다. 금고와 제가 좋아하는 슬리퍼. 와, 일단 신문처럼 이런 게 자리에 있습니다.
인쇄물들이 많았는데요.
그리고 내일 도착할 곳에 지도도 있고요. 오늘 스케줄은 이렇게 됩니다.
매일매일 신문처럼 제공되니까 편하더라고요.
한번 구경해 보려고요. 여기는 11층이고요. 사우나. 지금 사람 없을 때 한번 찍어보겠습니다.
신발장이 먼저 있고요. 개인 사물함과 수건, 정수기를 지나면 파우더룸이 있습니다.
스킨, 로션, 바디로션까지 다 있고요.
사우나 내부의 모습인데요. 창문 너머 바다를 바라보며 하는 뜨거운 목욕은 빼놓을 수 없는 아침 일과가 되었습니다. 한쪽에는 스팀 사우나가 있었는데 상당히 뜨겁습니다.
우와, 풀 데크.
이야.
선내 11층에는 야외 풀장과 바다 전망을 즐기며 태닝이 가능한 썬베드가 있습니다. 그리고 피로 회복을 위한 자쿠지도 있습니다.
와.
칵테일 한 잔 주세요.
아, 예. <laughs>
풀장 옆에는 실내 헬스장도 있습니다. 배 위에서 하는 러닝도 좋겠죠.
아, 갑판이 엄청 넓습니다.
부산이 다 보인다, 그지?
이 넓은 공간은 스포츠 데크인데요. 요가, 농구 등 다양한 야외 액티비티가 활발히 진행되는 곳입니다.
다들 나오고.
6층에는 선내극장 웨스트 할리우드가 있는데요. 다양한 영화를 상영합니다.
자, 이제 타자마자 안전교육을 왔습니다.
이스턴 크루즈의
중요해요, 그죠? 배 타면.
여러분의 안전하고 행복한 크루즈 여행을 진심으로 기원합니다.
제발 사용할 일이 안 생기길. <laughs> 아멘 나왔다, 엄마.
아멘.
드디어 부산을 떠나 출항합니다.
바깥에가 좀 뭔가 멋있을 것 같습니다. 아, 하루가 지고 있습니다. 저 뒤로 그냥 넘어갈 것 같아, 해가. 안녕.
해가 저무는 시간 저녁 먹으러 가야죠.
엄마 적응했어. 안녕하세요. 여왕님 들어가듯이. 자, 여기가 식당이고요. 저녁은 뷔페식입니다. 자, 탕수육, 깐쇼새우, 회오리, 자슈. 여기는 한식입니다. 도토리묵 시금치나물. 저쪽엔 김치도 있고요. 쌈도 있네. 또 샐러드, 콥샐러드, 세비체, 훈제연어, 파리냉채, 연어구이, 소불고기, 볶음밥, 프라이드 치킨, 양념치킨, 마라상고가 있네. 마살라 커리, 또 과일들. 이랑 이거 올려.
잔치국수와 한국식 돼지 바베큐도 있었습니다.
바베큐, 포크 바베큐. 자, 일단 이렇게 갖고 왔습니다. 슈니는 요렇게 첫 번째 접시. 자, 선상에서 또 짠. 야, 즐거운 여행의 시작입니다. 바깥 풍경은 저렇습니다. 와.
식사 중간에 셰프님들이 밖으로 나옵니다.
셰프들이 이례적으로 셰프들이 박수를 치면서 돌고 있고, 밥을 먹다가 지금 갑자기 난리가 났습니다. 마카레나, 마카레나. 에, 마카레나. 와, 되게 잘 주신다. 에, 마카레나.
아, 그래. 익숙하지 않은 텐션이네.
면세점이 있습니다. 양주 팔고요. 야마자키 28만원 12년산. 발렌타인 가격은 이렇게 됩니다. 30년이 37만 4천원. 자, 면세점 담배도 팔고요. 이스턴 크루즈의 굿즈들도 팝니다.
다음 날 아침 이 시간을 빼놓을 수 없죠.
아, 언제 일어나셔서 목욕까지 하시고 어제 엄청 일찍 주무셨잖아요. 잠을 잘 잤어요?
네, 그냥 자장가를 불러주는 것 같아가지고요.
아, 그지, 희한하죠, 이게.
네.
아기가 된 기분이에요.
글쎄, 요람을 흔들어 줘가지고요.
네.
요람 속에서 제가 어린 아기가 되어서 쌕쌕 잘 잔 것 같아요.
아이고, 감사합니다.
아, 네.
네.
쌕쌕 잠들었던 밤의 시간 동안 크루즈는 바다를 열심히 달려 일본 해역에 들어왔습니다. 아침 식사는 전복죽이었어요.
아, 맛있겠다. 아, 이게 전복이랑 이렇게 섞어서 아침에 뭐 너무 좋지, 이거.
든든하게 먹고 하루를 시작합니다.
잘 먹겠습니다.
약간 푸딩이 맛있어.
자, 북카페 한번 와보겠습니다.
하선 시간이 남아서 배를 구경했어요. 여긴 북카페입니다.
오, 와. 엄마 책 가져오지 않았어? 책 아니, 괜히 가져왔네. 여기 딱 한국 책들 다 있다. 자, 산에는 꽃이 피네. 법정 스님. 우리 독서광 우리 어머니. 어떤 책 보시는 거예요? 한번 볼게요.
당신이 하고 싶어.
여기는 그랜드 캬바레. 여기서도 공연을 합니다.
활기찬 라이브 공연과 사교적인 게임을 제공하는 공간이에요.
우와. 여기는 스낵바입니다.
여기서는 뭐 커피, 뭐 tea, drink, 그리고 간단한 안주와 이런 것도 있습니다.
아침에 여유를 즐기는 사이에 일본 항구에 도착했습니다.
아, 일본에 내렸습니다. 야쓰시로항. 와, 우리 배 여기서 보니까 더 크다.
엄청 크네.
와. Good morning.
Morning.
Welcome to 야쓰시로. 선글라스 어디서 나셨어요? 누가 준 거잖아, 그거.
저는 그냥 오다 주웠어요.
아, 너무 오늘 땅 보러 온 것 같습니다, 여기 야스시로에. <laughs>
와, 진짜 크다. 아, 우와.
와. 인사해, 엄마 다녀온다고. 안녕, 우리 집.
네, 그리고 유메타운 예, 가시면 됐고 또 유메타운이 여기가 시내 중심부 지도인데 예, 그래서 유메타운에서 여기까지가 뭐라고 하면 좋을까?
유메타운. 네. 아, 다 걸어갈 수 있어요, 유메타운에서?
1.5km 정도 되니까
아, 네.
걸어서 다 일단.
예, 가깝진 않지만 걸어서 갈 수 있긴 합니다.
자, 일단 나왔고요. 오늘 셔틀버스는 없다고 그래서 택시를 타고 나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오자마자 이 쿠마몬 찾는 재미가 있습니다. 뒤에는 우리 배가 보이고요. 하나, 둘, 셋, 짠! 다녀오겠습니다.
인증샷 찰칵.
택시를 탈 건데 진짜 친절하게 다 안내를 해준다. 와, 어디 갈지 다 설명해 주시네. 자, 옆에 쫙 바다를 보면서
야스시로 시내로 들어가는 중입니다.
2,100엔 나왔습니다. 저희는 일단 밥집에 먼저 왔어요.
구글 맵으로 찾은 시내 맛집인데요.
자, 이거 점심 특선. 오, 와, 예쁘다. 이게 지금 11,000원 점심 특선인데요. 밥이랑 미소된장이랑 사시미, 튀김, 와, 조림. 와, 이건 뭐야. 너무 맛있어.
뒤늦게 차완무시까지 나와서
지금 차완무시까지 나와서 이렇게 11,000원 완성입니다. 아, 행복합니다. 엄마 건강하세요.
어떻게 드실만 하세요?
네, 맛있어요.
네, 아주 잘 드시고 계십니다. 하나, 둘, 셋, 안녕. 잘 먹겠습니다.
잘 먹었습니다. 구마모토현 야스시로라는 도시에서 가장 유명한 관광지는 바로 이 야스시로 성터입니다.
아, 멋있다.
그러게.
거의 성터만 남은 건데 완전 시내 한복판에 있는 거야, 여기가.
아, 이거 약간
1622년 축성한 모습이 잘 보존되어 있지만 성이 아닌 성터이기 때문에 안타깝게도
괜찮지?
기하학적이다.
일본성의 하이라이트라 할 수 있는 천수각은 볼 수 없습니다.
그냥 옛날 유적지지만 그냥 공원같이 돼 있네.
걸어다니기 편안하더라고요.
그러니까.
성터 사이로 보이는 현대의 모습, 이 성이 야스시로 시내 중심부에 있다는 걸 알 수 있습니다. 성의 북서쪽에 위치하고 있는 쇼인켄은 1688년 야스시로 성주가 그의 어머니를 위해 지은 차정원입니다.
밀림숲을 가는 것 같아. 잘 따라오세요, 어머니. 그림인데, 엄마.
어머니를 위해 지은 정원을 엄마랑 거닐었습니다.
유메타운 엄청난 쇼핑센터가 있습니다. 여기 또 한번 들려야죠. 여기 뭐 모든 것이 다 있다고 보면 됩니다. 여기 그냥 습격.
모든 것이 다 있습니다. 여기서 먹을 것도 사고 필요한 것도 사세요.
구마모토는 또 과일들이 맛있고요. 또 귤도 유명합니다. 그리고 4,000원. 자, 신나게 놀고 다시 돌아왔습니다.
택시 타고 돌아왔어요.
아, 밤 되니까 이렇게 멋있네. <laughs> 방마다 불이 켜졌습니다. 안녕. 바이바이. 와, 바이바이. 아, 너무 친절하시다, 다들.
크루즈 여행 중에 특히 환송과 배웅에 많이 감동받았습니다.
<laughs> 엄청 환대다, 그지, 엄마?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자, 들어왔는데 또 싹 <laughs> 다 이렇게 리셋해 놓으셨습니다. 감사합니다. 저녁은 갈비탕입니다.
든든하게 저녁 식사를 마치고 갑판 위에서 잊지 못할 밤 풍경을 만났습니다.
자, 오늘도 아침이 밝았습니다. 사세보를 향해서 가고 있습니다. 자, 오늘의 아침은 미역국과 생선구이 정식입니다. 사세보 포트 도착했습니다. 아! <laughs>
항구에 내릴 때마다 선박의 크기와 규모에 놀라 다시 한참을 바라보게 되더라고요. 잘 다녀올게. 2015년 4월 사세보항이 새롭게 국제터미널이 되어 크루즈 여객선도 다수 내항하게 되면서 관광객들의 인기를 모으게 됐습니다. 사세보항은 에도 시대부터 서구와의 문화교류 지점으로 기능해 왔는데요. 오랜 세월 미국과 일본 양국의 해군 기지가 있었다고 합니다.
자, 한 5분이면 사세보 역에 도착을 합니다. 사세보 기차역 바로 앞에 시내가 있고요. 여기서 택시를 탑니다. 택시 타고 엄청 구불구불 전망대를 향해 가고 있습니다. 산으로 올라가고 있어요.
자, 택시가 여기 왔습니다. 한 15분 걸리고요. 한 3만 원 돈 나왔어요. 올라갔다 오랍니다. 자, 여기 300m 올라가겠습니다. 오, 시원하다, 숲.
너무 좋아.
오. 자, 한 5분 정도 올라오면은 전망대가 나오네요. 갑시다. 다 도착했습니다. 진짜 가깝네.
우와.
와. 야, 이거 이 풍경 진짜 실화야. <laughs>
와, 대박.
우리나라 남해랑 또 다르지. 완전 다른데?
와, 처음 본 풍경이다.
와, 여기 무조건 와야 되네.
이야, 360도.
와,
대박.
야,
이시다케 전망대에 오르면 멋진 리아스식 해안과 크고 작은 섬들이 군집한 풍경이 펼쳐지는데 감탄조차 크게 나오지 않는 절경이더라고요. 구주쿠시마는 사세보항의 북서부 연안에 펼쳐진 208개의 섬들의 총칭으로 대부분의 섬이 사이카이 국립공원에 등록되어 있습니다. 이 중 4개의 섬에만 사람이 산다고 하네요.
이야.
우와.
섬 하나 더 가져.
하나 가져?
아, <laughs> 고맙습니다.
아, <laughs> 하나 더 가져. Thank you.
아, 고마워라.
Thank you.
<laughs>
이렇게,
아,
이렇게 많은데 뭐 하나 주지 뭐.
우와. 와, <laughs> 이렇게 많은데 하나 주지 뭐.
고맙습니다.
와, 멋있다, 그지?
하나, 둘, 셋.
인증샷 찰칵.
와, 앞에 그냥 사진 걸어놓은 것 같아. CG 같아. 아. 다시 사세보역에 돌아왔습니다. 여기서 기차 탈 거예요. 시와타까지 왕복했습니다.
네, 네.
네.
오케이. 네, 네.
5220 3명 왕복에. 네.
네, 네.
기차가 들어옵니다. 와, 기차가 얼굴이 있어.
우리의 전철처럼 옆으로 앉아가는 구조입니다.
짜잔.
사세보 최고의 관광지 하우스텐보스도 지나고요. 드디어 선로 옆으로 바다가 펼쳐지기 시작합니다. 마치 바다 위를 지나는 배를 탄 것 같은 착각이 들기도 하는데요. 이곳 사람들에게는 일상이더라고요. 드디어 내렸습니다.
자, 이제 기차가 지나가면 역 바로 앞에 <laughs> 자, 자.
우리를 탁 트인 바다 풍경 앞에 내려주고 사라지는 기차. 오무리만의 모습이 그대로 보입니다. 치와타 역사 앞으로 나가봤는데요.
와,
1928년 개통된 100년 역사의 역입니다.
완전 이거 말도 안 된다. <gasps>
언뜻 보면 일본 가정집 같은 소박한 건물인데요.
야, 이 간판 자체도 이미 와,
정면에서 보니 맞은편 플랫폼으로 가는 계단이 보이고요.
역사도 진짜 오래됐고. 오!
이 계단을 오르면 바로 아까 내렸던 플랫폼이고요.
와! <laughs>
그 너머가 그냥 바다입니다. 이 작은 역에서 만나는 바다 모습은 한적함과 평온함으로 다가왔습니다.
바다를 가르고 오는 것 같잖아, 그지? 두 눈 부릅뜨고.
이 특별한 모습에 비경역으로 유명해진 치와타역. 오직 이 역의 모습을 찍고 싶어 찾는 사람이 많더라고요. 치와타역은 단순 교통의 거점이 아닌 하나의 풍경 그 자체였습니다. 우리의 추억도 쌓여갑니다. 인증샷 찰칵.
예쁘네.
아, 진짜 예뻐. 여기가 어떻게 기차역이야?
<laughs>
행복했습니다. 다시 기차를 타고 사세보로 돌아갑니다. 시내의 작은 식당에 들어가는데요.
아, 밥 먹으러 왔습니다.
카이센동 전문점입니다. 가장 비싼 메뉴가 1,600엔이에요.
야, 이게 15,000원입니다.
한 점씩 밥에 올려 초밥처럼 먹는데요.
그래서
우리 쭈는?
이 동네 사람 같아. 그냥 빨리 먹고 어디 일하러 가려는 사람 같아. 아, 그 유명한 사세보 버거 빅맨.
사세보는 버거가 유명합니다. 이 그림이 있어야 오리지널 사세보 버거집입니다. 1950년대 이 지역에 있던 미 해군을 대상으로 만든 버거인데요. 왼쪽 큰 그림인 스페셜 버거를 포장했습니다.
바로 또 포트 옆에 가장 유명한 쇼핑 사세보 5번가가 있습니다.
여기도 모든 것이 있으니까요. 쇼핑하시고요. 벌써 여행의 마지막 시간이 다가오고 있습니다.
마지막 날 저녁은 코스 요리입니다.
진짜 너무 예쁘네요.
에피타이저.
브로콜리 스프, 샐러드 나왔고요. 메인 요리는 안심 스테이크입니다. 와우.
와, 맛있어 보이는데?
마지막 식사를 마치고
디저트.
디저트와 커피까지 잘 먹었습니다. 다음 날 아침에는 갑판에 올라 일출을 만났습니다. 잊지 못할 순간이었어요.
아침 식사는 뷔페입니다.
마지막 날 아침은 뷔페였는데요. 서양식과 한식이 골고루 있었습니다.
마지막 식사 맛있게 먹겠습니다. 안녕. 아리가또, 감사합니다. 안녕.
환대를 받으며 내렸습니다.
드디어 다시 부산에 내렸습니다. 자, 저희 부산으로 돌아왔습니다. 돌아왔어요. 부산항에. <laughs> 어떠셨습니까? 뭐가 이렇게 손살같이 쫙 지나간 것 같아요. 3박 4일이.
꿈꾼 것 같은데.
엄마 소감이 궁금합니다. 어떠셨습니까? 크루즈 여행.
<laughs>
먹여주고 재워주고 놀아주고 그랬습니다.
<laughs> 엄마가 보통 때보다 훨씬 잠을 잘 주무셨어요.
편안했습니다.
그게 신기했어.
네. 매일 아침마다 목욕하시고 아주
예.
<laughs>
좋았습니다.
예.
저는 이제 여행을 많이 다녀본 사람으로서 어떤 장점을 가장 느꼈냐면, 이렇게 여러 지방을 이렇게 옮겨 다닐 때 숙소를 계속 잡아야 되고 가방을 들고 이동을 해야 되잖아요. 여기는 그냥 바로 풀어놓고선 나갔다가 놀다 오면은 밤새 다른 데로 가주는 거.
아. <laughs>
그리고 그렇게 밥을 잘 먹여주고 엄청 친절하잖아. 특히나 부모님이랑 오기에는 진짜 왔단 것 같습니다.
짐을 꾸렸다가 풀었다가 너무 에너지거든, 사실.
그니까 편안함이 진짜 최대 장점이었던 것 같습니다. 저희는 이제 서울로 갑니다. 행복했습니다.
고맙습니다.
안녕.
<laughs>
기차를 타고 편하게 서울로 왔습니다.
엄마와의 크루즈 여행 참 좋았습니다. 오늘의 영상이 좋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릴게요. 시청해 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